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할 말씀은 예레미야서 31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 주의 말이다. 때가 오면 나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전쟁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다. 이스라엘이 자기의 안식처를 찾아 나섰을 때에 나 주가 먼 곳으로부터 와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주었다. 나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고 한결같은 사랑을 너에게 베푼다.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겠으니 네가 다시 일어날 것이다. 너는 다시 너의 소구를 들고 흥에 겨워 춤을 추며 나오게 될 것이다. 내가 너로 다시 사마리아 산마다 포도원을 만들 수 있게 하겠다. 포도를 심은 사람이 그 열매를 따먹게 하겠다. 에브라임 산에서 파수꾼들이 어서 시온으로 올라가 주 우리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자 하고 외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참으로 나 주가 말한다. 너는 기쁨으로 야곱에게 환호하고 세계 만민의 머리가 된 이스라엘에게 환성을 올려라. 주님, 주님의 백성을 구원해 주십시오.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선포하고 찬양하여라. 내가 그들을 북녘 땅에서 데리고 오겠으며 땅의 맨 끝에서 모아오겠다. 그들 가운데는 눈먼 사람과 다리를 저는 사람도 있고 임신한 여인과 해산한 여인도 있을 것이다. 그들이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 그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돌아올 것이며 그들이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인도하겠다. 그들이 넘어지지 않게 평탄한 길로 인도하여 물이 많은 시냇가로 가게 하겠다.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이고 에브라임은 나의 맏아들이기 때문이다. 아멘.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은혜를 힘입어서 오늘 하루도 영적으로 모든 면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선포하십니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는 언약의 갱신. 유다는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고통과 멸망의 순간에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시 그 언약의 갱신을 통해서 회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다시 반복해서 때가 오면 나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제 말씀은 유다에게 한정된 말씀이라면 오늘은 북쪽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회복을 말씀합니다. 이미 북쪽 이스라엘은 120년 전에 아시리아에 의해서 멸망한 상태입니다. 그런 북이스라엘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회복의 자리에 들게 하십니다. 삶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어떻게 나에게 이러실 수가 있는가? 너무 고달프고 고통스럽고 아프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신다면 나에게 이러실 수 있는가? 라는 의문, 질문을 갖게 되지요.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됩니다. 오죽 아프고 힘이 들면, 고통스러우면 이런 얘기 할 수 있습니까? 사실 혼을 내는 어린아이가 갖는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혼이 날 때 눈물이 쏙 빠지도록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벌을 받으면 이분이 과연 나의 아버지가 맞나? 나의 어머니가 맞나? 라는 생각을 하는 철부지 어린아이의 모습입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모습. 한편으로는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자녀로서 그런 생각, 그런 투정, 그런 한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니까 우리의 마음을 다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이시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자녀다라는 그 관계는 변함이 없습니다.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벌을 받는다 하더라도 때로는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자리에 든다 하더라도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는 나의 백성이다 라는 관계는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마음속에 그 죄로 인하여서 그 관계의 깨어짐과 어그러짐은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회복을 말씀하실 때에는 단지 잃어버렸던 그 지위, 지리적인 재산과 소유가 회복되는 것 이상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영적인 회복이고 정체성의 회복이고 관계의 회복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영역에서 회복을 기대하고 구하고 계십니까? 단지 그것이 물질적인 영역의 회복이라면 아주 작은 부분이죠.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영적 친밀함이 회복되고 그 관계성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죄로 인해서 이 모든 것이 어그러지고 깨어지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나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사단은 끊임없이 그 죄로 인하여서 우리 속에 이런 마음을 들게 합니다. 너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너의 행위와 너의 행실과 너의 모습을 봐라. 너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고? 너의 현실을 보아라. 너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이기는커녕 하나님께 나갈 수 없는 존재다라고 속입니다. 그 거짓말에 우리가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이어지는 말씀 보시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쟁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게 하시고 광야에서도 은혜를 베풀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안식처를 찾아 나섰을 때에 하나님께서 먼 곳으로부터 와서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주셨다. 필요할 때마다 구할 때마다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와 보호하심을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죠. 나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고 한결같은 사랑을 너에게 베푼다. 우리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어떻게 사랑하시냐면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신다. 한결같은 사랑을 너에게 베푼다. 이 사랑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말씀을 나눈 것처럼 인간의 사랑과 인간의 마음은 영원하지 않아요. 한결같지 않습니다. 내가 너를 끝까지 사랑할게 라고 이야기하지만, 내가 너를 한결같이 사랑할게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처음처럼 변함없이 동일하게 끝까지 사랑할게. 그러나 상황 때문에, 환경 때문에, 감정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이유 때문에 포기할 수도 있고 약해질 수도 있고 멈출 수도 있는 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실 때 영원한 사랑으로, 한결같은 사랑으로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지금도 우리를 돌아보시고 변함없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십니다. 그리고 4절 이하의 말씀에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겠다. 지금 어떻게 있습니까? 무릎에 힘이 다 빠지고 일어설 힘조차 없어서 엎어져 있습니다. 누구 하나 손을 내밀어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스스로 일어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일으켜 세우겠다. 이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입니다. 사람이라면 그렇게 배신하고 배반하고 등을 돌리고 하는 사람을 다시 찾아가서 손을 내밀고 일으켜 세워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네가 다시 일어날 것이다. 넌 다시 춤을 추며 너는 다시 포도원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회복을 말씀하시죠. 우리가 좀 집중해서 볼 단어는 다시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다시 찾아오시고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다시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기회이고 은혜이고 도전입니다. 지금 여러분 낙심해 있습니까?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힘이 빠져서 무릎을 일으켜 세울 여력도 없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다시 너를 일으킬 거다. 내가 다시 너를 춤추게 할 것이고 내가 다시 포도원을 가꿀 수 있게 할 것이다. 다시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삶 속에도 다시 다시라는 말이 들려올 때에 힘이 나는 거죠. 실패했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 그럼 그렇지. 그게 너야. 그게 뭐냐? 이러면 절망적이잖아요. 그러나 코치든 감독이든 동료든 영적 지도자든 가족이든 누군가 여러분에게 자, 다시 다시 기회를 주는 겁니다. 도전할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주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너 상황에서 포기하지 말고 주저앉지 말고 다시 일어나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네게 힘을 주겠다. 내가 널 돌보겠다. 자, 다시, 다시 라는 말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 공동체가 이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실패한 분들, 좌절한 분들, 낭망한 분들, 절망한 분들이 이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우리와 함께 다시 삶을 시작하고 다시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다시 예배를 드리고 다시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런 은혜를 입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속되는 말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라고 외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그때에 기쁨으로 환호하고 환성을 지르고 주님, 주님의 백성을 구원해 주십시오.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외칠 때가 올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원받을 사람들을 불러 모을 텐데 눈먼 사람, 다리 저는 사람, 임신한 여인, 해산한 여인도 있을 것이다. 누군가의 도움이 없으면 혼자 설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건강한 사람도 있지만 눈먼 사람, 다리 저는 사람, 임신한 여인, 해산한 여인들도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 주님의 마음입니다. 주님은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구원받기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 들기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길 원합니다. 예외가 없어요. 여러분 스스로 눈먼 사람이라 생각하십니까? 다리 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연약하고 부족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을 향해서 영원한 사랑으로, 한결같은 사랑으로 사랑을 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인도하겠다. 넘어지지 않게 하고 평탄한 길로 인도하고 물이 많은 시냇가로 가게 하겠다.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다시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기억하면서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찾고 찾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부르짖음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